어제와 오늘 캐나다에서 G7 정상회의가 있었습니다. 7개 회원 국가뿐만 아니라 초청받은 다른 나라들과 국제기구의 대표들 20여 명이 회의에 참여하였습니다. 이번에 모인 나라들은 대부분 사이가 꽤 좋은 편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도와주는 그런 관계는 아닙니다. 예를 들어 우리나라와 미국이 요즘에 그 미국의 일방적인 관세 부과 때문에 경제적인 면에서 관계가 매우 불편합니다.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일본, 중국, 러시아 등 이렇게 마음을 터놓고 대화할 만한 나라가 사실은 없습니다. 나라들 사이에서는 일방적으로 도와주고 일방적으로 도움을 받는 그런 관계 맺는 것이 참 어렵습니다. 다른 나라를 상대로 전쟁을 하는 나라도 많기 때문에 이 나라들을 대할 때는 늘 긴장하고 조심해야 합니다. 근데 이런 긴장 관계는 국가와 민족이 다 사라질 때까지는 계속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국가와 민족의 경계는 참 뛰어넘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이런 국가와 민족의 경계를 뛰어넘는 세계적인 또는 국제적인 공동체가 있는데 그 공동체가 바로 우리 교회입니다. 교회가 바로 국가와 민족의 경계를 무너뜨리는 인류 최초의 국제적인 공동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요즘 우리가 새 한글 성경으로 사도행전을 읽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첫 시간에는 갈릴리와 유대아 출신 유대인뿐만 아니라 세계 각지에서 예루살렘을 찾아온 유대인들 그리고 외국인들, 이들이 다 함께 모이는 교회가 예루살렘에 탄생하는 이야기를 묵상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는 예루살렘 교회가 새로운 지도자 7명을 뽑을 때 그리스어, 헬라어를 사용할 줄 아는 사람들만 새로운 지도자로 뽑았다는 말씀을 묵상했습니다. 이렇게 그리스어를 사용할 줄 아는 사람들이 교회의 지도자가 됨으로써 그리스어를 사용하는 교회의 지체들이 좀 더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는 길이 열렸고, 특히 이 교회가 국제적인 교회가 되는 길이 열렸습니다. 오늘 본문은 예루살렘에 박해가 일어나서 예루살렘의 교회의 지체들이 전 세계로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고 그 결과로 온 세계에 교회가 세워져서 국제적인 교회 공동체가 세워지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 19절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가 박해를 받고 흩어지는 계기가 나옵니다. 우리 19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19절 말씀, 스테판 일을 계기로 생겨난 핍박 때문에 뿔뿔이 흩어진 사람들이 이제 페니키아와 키프로스와 안티오키아까지 퍼져나갔다. 그들은 오직 유대아 사람들 말고는 아무에게도 말씀을 전하지 않았다. 사도행전 7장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가 선출한 그 새로운 지도자 7명 중 한 사람인 스테판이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합니다. 그리고 이 스테판을 죽인 예루살렘의 종교 권력자들은 예루살렘 교회 전체를 박해합니다. 그로 인해서 예루살렘 교회 사람들이 페니키아, 키프로스, 안티오키아 등 여러 지역으로 이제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유대아 또 갈릴리 지방을 넘어서 전 세계로 그리스도인들이 흩어졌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처음에는 유대아 사람들에게만 복음을 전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이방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는데요. 20절 말씀 또 읽어보겠습니다. 20절. 그런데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키프로스와 키레네 출신이었다. 그들은 안티오키아에 와서 그리스 말을 쓰는 사람들한테도 주 예수님을 좋은 소식으로 전하고 있었다. 키프로스와 키레네 출신 그리스도인들은 이제 키프로스와 키레네에 살던 유대인이거나 외국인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다 그리스어를 사용할 줄 아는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이 안티오키아에 와서 그리스 말을 쓰는 사람들에게 주 예수님의 좋은 소식, 복음을 전했습니다. 안티오키아라는 도시를 우리가 주목해야 하는데요. 이 안티오키아는 시리아의 중심 도시였고 로마 다음 가는 이제 아주 큰 도시였습니다. 예루살렘하고는 비교도 되지 않는 아주 큰 도시였습니다. 이 안티오키아는 알렉산더 대왕이 이 지역을 지배하고 세계적인 제국을 건설하던 그 시기에 국제적인 도시가 됩니다. 이 때문에 그리스어를 사용할 줄 아는 사람들이 이 안티오키아, 안디옥에 많이 살고 있었습니다.
바로 그 사람들에게 예루살렘에서 흩어진 그리스어를 사용할 줄 아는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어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제 그 결과 이 안티오키아의 교회가 세워집니다. 21절 말씀 또 같이 읽겠습니다. 21절, 주님의 손이 그들과 함께했다. 그래서 많은 수의 사람들이 믿고 주님께로 돌아왔다. 주님의 손이 안티오키아 사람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주님께서 안티오키아 사람들이 복음을 듣고 당신에게 돌아오는 일을 좋아하셨다, 원하셨다는 말씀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세상 모든 민족이 당신에게 돌아오기를 바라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섭리로 많은 안티오키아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그 결과 이 안티오키아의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 이 안티오키아 교회는 그리스어를 사용할 줄 아는 이방인들, 즉 유대인이 아닌 사람들이 중심이 되는 교회입니다. 이 교회가 우리가 읽은 이 13장에 나오는 대로 바나바와 사울 또는 바나바와 바울을 세계 선교사로 파송함으로써 세계 선교의 주역이 됩니다. 22절 이하 말씀을 보면 이렇게 세워진 안티오키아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와 서로 교제하고 협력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우리 22절 함께 읽겠습니다. 22절, 이들에 대한 소식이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 사람들의 귀에 들려왔고 그들은 바르나바를 안티오키아까지 쭉 가도록 내보냈다. 예루살렘 교회가 안티오키아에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었다 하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바나바라는 사람을 이 안디옥에 파송했습니다. 이것은 바나바로 하여금 안티오키아에 세워진 교회를 돌보도록 이 바나바를 안티오키아 교회의 목회자로 파송했다는 뜻입니다. 성경도 예수님도 제대로 모르는 이 안티오키아의 초신자들이 잘못된 신앙을 가질 위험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위험에 빠지지 않도록 예루살렘 교회가 바르나바를 파송해서 안티오키아 교회를 가르치고 돌보게 했습니다. 이 부분이 참 중요합니다. 이 당시에 예루살렘 교회에는 12사도가 있었고, 그리고 예수님의 그 공생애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다 목격한 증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이 바로 온 세계에 흩어져 있는 교회가 다 같은 신앙을 유지하고 하나됨을 유지하는 이런 구심점 역할을 했습니다.
당시 안티오키아뿐만 아니라 세계 각지에 교회가 세워졌는데요. 그 모든 교회들이 예루살렘 교회와 교제하고 예루살렘 교회가 파송한 사람들의 지도를 잘 받아들여서 이단에 빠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세계에 흩어져 있는 모든 교회가 바로 이 12사도가 있는 예루살렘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하나가 되어서 한 가족으로 살았습니다. 그리고 12사도가 예루살렘을 떠나고 세상을 떠난 후에는 그 12사도가 전한 복음, 그리고 가르침, 그리고 그것이 기록된 성경, 이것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의 교회를 계속 유지하였습니다. 오늘 본문 25절과 26절을 보면 예루살렘 교회가 파송한 바르나바는 당시 타르수스, 즉 다소에 머물고 있던 사울, 나중에 바울이 되죠. 이 사울을 찾아서 안티오키아로, 안디옥으로 오게 하고 이 사울과 함께 이 안디옥 교회, 안티오키아 교회 성도들을 돌보고 가르칩니다. 그 결과 이제 교회가 든든히 서는데요. 그 모습을 26절이 이렇게 묘사합니다. 우리 26절 함께 읽겠습니다. 26절, 그를 찾아서 안티오키아로 데려왔다. 그들이 꼬박 1년을 교회에 함께 모여 꽤 큰 무리를 가르치게 되었다. 그리고 처음으로 안티오키아에서 제자들이 그리스도인들이라고 불리게 되었다. 네, 바르나바와 사울 이 두 사람이 안티오키아 교회에서 1년 동안 성도들을 가르칩니다. 그 결과 제자들이 비로소 그리스도인들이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작은 그리스도 또는 그리스도를 닮은 사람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참된 지체, 참된 교인이 되었다는 뜻입니다. 이렇게 안티오키아 교회가 예루살렘에서 파송한 지도자들의 지도를 잘 받아서 온전한 교회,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바로 뒤에 나오는 27절부터 30절 말씀을 보면 안티오키아 교회 성도들이 당시에 그 흉년 때문에 굶주리고 고생하는 유대아 지역 그리스도인들을 위해서 구제헌금을 합니다. 그리고 그 구제헌금을 교회의 장로들, 지도자들에게 보냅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으로 흉년 때문에 고생하는 그 유대아 지역 성도들을 도와주었습니다.
이렇게 이방인 중심의 안티오키아 교회가 성장해서 유대아 지역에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을 도와주었습니다. 이것은 교회가 하나이고 이방인과 유대인의 구별이 있을 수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는 참 아름다운 일입니다. 이렇게 흩어져 사는 교회들이 서로 사랑의 교제를 나눔으로써 하나의 교회인 것을 확인하고 또 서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었습니다. 지금까지 말씀을 요약하면 예루살렘에서 흩어진 그리스도인들이 안티오키아에서 복음을 전해서 새로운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에서 파송한 바르나바의 지도를 받으면서 날로 성장하였고, 그 성장한 교회는 흉년 때문에 고생하는 유대 지역의 다른 그리스도인들, 다른 교회들을 잘 돌보아 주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세계 각지에 흩어져 있는 교회들이 서로 교제하며 하나의 교회로서 같이 성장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민족과 국가를 초월하는 이런 국제적인 공동체로 성장하였다는 말입니다. 이제 오늘 본문 13장 1절부터 4절 말씀을 살펴볼 차례인데요. 이 말씀은 교회가 전 세계적인 교회로 성장하게 된 특별한 사건을 말해줍니다. 그것은 바로 안티오키아 교회가 세계 선교사를 파송하는 사건입니다. 13장 1절 말씀을 보면 당시 안티오키아 교회의 지도자들 이름이 나옵니다. 우리 1절 말씀, 13장 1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안티오키아에 있는 교회에 여러 예언자와 교사가 있었다. 그들은 바르나바, 니게르라고도 불리는 시몬, 키레네 사람 루키우스, 갈릴레아의 통치자 분봉왕인 헤롯과 함께 자란 마나엔, 그리고 사울이었다. 안티오키아 교회에 있는 여러 예언자와 교사들. 여기서 예언자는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이란 뜻입니다. 그래서 예언자와 교사들은 이 안티오키아 교회의 지도자들입니다. 이 지도자들 중에 가장 먼저 언급된 사람은 바나바입니다. 그리고 맨 나중에 나오는 사람은 사울, 나중에 바울이라고 불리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바나바와 바울 말고도 니게르라고 불리는 시몬, 키레네 사람 루키우스, 그리고 마나엔, 다른 또 세 사람이 있습니다. 니게르라고도 불리는 시므온, 그래서 니게르라는 말은 니그로라는 말로 바꿀 수 있고요. 그 말은 흑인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니게르라는 하는 시몬은 흑인인 시므온이라는 뜻입니다.
키레네는 아프리카 북부 지역에 있는 리비아에 있는 도시 이름입니다. 그래서 이 키레네 사람 루키우스는 아프리카 북부 지방에서 온 사람입니다. 또 갈릴레아 지역을 다스린 분봉왕 헤롯과 함께 자란 마나엔도 지도자였는데 이 마나엔은 바로 왕족이었습니다. 이를 보면 안티오키아 교회의 지도자의 구성이 다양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아프리카 사람, 아시아 사람, 흑인, 또 왕족, 이런 세계 여러 지역에서 온 각양각층의 사람들이 함께하는 국제적인 또 보편적인 교회였습니다. 하나님께서 바로 이런 교회를 선택하셔서 온 세계에 복음을 전하게 하십니다. 우리 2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2절. 그들이 주님께 예배드리며 금식하고 있을 때 성령님이 말씀하셨다. 너희는 나를 위해 바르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 내가 불러서 맡긴 일을 하게 하여라. 네, 안티오키아 교회 지도자들이 예배드리며 금식할 때 성령님께서 그들에게 임하셔서 바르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맡기신 일을 하게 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두 사람에게 맡긴 일은 다름 아닌 세계 선교, 세계 여러 지역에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11장에서 살폈듯이 이 바나바와 사울은 안티오키아 교회가 처음 세워질 때 함께 1년 동안 목회하면서 성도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이 바르나바와 사울은 안디옥 교회에서 가장 중요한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령님께서 두 사람을 따로 세우라고 하시고 그 사람들 하여금 안티오키아 교회를 떠나서 다른 일을 하게 하십니다. 교회의 가장 중요한 두 지도자를 떠나게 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만 안티오키아의 교회 지도자들과 성도들은 이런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해서 바르나바와 사울을 이제 보냅니다. 우리 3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3절. 그때에 그들이 금식하고 기도하고 바르나바와 사울에게 손을 얹어 안수한 뒤에 떠나 보냈다. 안티오키아 교회가 바르나바와 사울에게 손을 얹어서 안수합니다. 이 안수한다는 것은 직분자를 임명한다는 뜻인데요. 이 바르나바와 사울을 선교사로 임명했다 하는 뜻입니다. 그렇게 임명하고서 그들을 바로 선교지로 이제 떠나 보냈습니다.
바르나바와 사울은 안티오키아 교회에 계속 머물지 않았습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했습니다. 만약 이 두 사람이 자신들은 안티오키아 교회에 없어서는 안 되는 중요한 사람들이다, 또 자신들이 이 교회의 주인이다, 이렇게 하려고 했다면 그들이 순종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두 사람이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잘 순종했고, 이렇게 함으로써 소위 사도 바울의 1차 전도 여행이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4절 이하 말씀은 이 바르나바와 사울이 안티오키아 교회를 떠나서 이제 다른 지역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4절 말씀 또 같이 읽겠습니다. 4절, 그렇게 하여 바르나바와 사울이 성령님의 특별한 보내심을 받아 셀레우키아로 내려갔다. 거기서 배를 타고 떠나 키프로스로 갔다. 바르나바와 사울이 성령님의 특별한 보내심을 받아서 셀레우키아로 가서, 항구입니다. 항구로 가서 배를 타고 지중해에 있는 섬 키프로스로 갔습니다. 이 키프로스는 구브로라고도 하는데요. 바로 바나바의 고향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바르나바와 사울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세계 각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고, 그렇게 함으로써 세계 각지의 교회가 세워지고 전 세계적인 교회 공동체가 세워지기 시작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유대인의 하나님이 아니시고 온 세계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과 유대아 지역을 넘어서 온 세계에 복음이 전파되게 하시고 세계 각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온 세계 교회가 함께 협력하고 하나가 되고 이런 국제적인 공동체를 이루어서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 즉 이 세상 나라와 모든 민족의 경계를 무너뜨린 그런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고 또한 실현하게 하셨습니다. 우리도 이러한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단지 우리나라나 우리 민족의 일원으로 살기보다는 온 세계를 품고 이 세계의 시민으로서 살아야 하겠습니다. 특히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이 모든 교회가 하나이고 또 우리나라에 있는 모든 교회가 하나라는 사실을 우리가 늘 마음에 품고 우리 주변에 있는 교회들, 그리스도인들과 더 깊은 사랑의 교제를 나누고 함께 협력하고 함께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시고 승천하게 하심으로 온 세상 모든 민족의 주님이 되게 하셨습니다. 예루살렘과 유대를 넘어서 온 세계 각지의 교회를 세워 복음을 전하게 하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처럼 큰 마음을 품고 온 세상 모든 민족이 하나 되는 소망을 품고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국가와 민족의 경계가 무너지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자매로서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어 가게 하옵소서. 온 세계 모든 교회가 주님 안에서 하나임을 확신하고 다른 교회들과 교제함으로 바른 신앙을 유지하고 서로 부족한 것을 채워주며 살게 하옵소서. 세상의 모든 교회가 하나가 되어서 온 세상을 하나 되게 하는 생명의 복음을 전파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